정말 제 자동 투사해보자. 뒤에 뭐 붙었어. 조심해. 그렇지. 살기만 하면 내가 도와줄게. 예. 아직 피닉스 한 발이 남아있는데 어떻게 써야 되지? 나한테 써야 되나? 역시. 자, 근접 피닉스. <laughs> 과연. 자, 피닉스 킬 직관 들어갑니다. 뚜뚜뚜뚜뚜 팀 킬 할 수도 있겠다. 재수없으면. 오케이. <laughs> 마무리. 오케이.
맙소사.
타이거도 안 좋아도 솔직히 반응 갈 것 같아요, 이번에.
그쵸. 그거 네임드잖아 일단.
마켓. 응, 응.
저는 집에 팔지도 못해가지고
음, 아, 그냥 목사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그리고 라르 부들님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업진이 반갑고요. 이런저런 이야기도 반갑습니다. 또 게임 집중하다 보니까 새로 오신 분들 인사 못 드렸네.
한번 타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
반갑습니다.
안- 제가 타던 거랑 확실히 좀 달랐습니다.
음.
일단.
예. 에프 십오랑 십육 열었으면 그 타면 되죠.
제가 타
에이캣하고 비캣 차이는 그쵸. 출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무장이 피닉스 A하고 C, C하고 A 차이는 뭔가요? C가 저고도로 나는 적군을 잘 잡더라고요. 보통 바닥에 바짝 붙으면 A닉스는 잘 못 쫓아가거든요. C닉스는 막 잘 쫓아가. 은근 킬 잘 나요.
근데 요즘에 에닉스도 어, 미쳤어요. 바닥 따라가는 거.
예, 그러면 더 좋겠네. C닉스는 더 좋겠네. 뭐 실제로 스펙상으로는 주고받는 신호 간격이 어 뭐냐 짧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내 기체에 있는 레이더에서 주는 신호로 사실은 이제 따라가잖아요. 그러다가 자체 레이더 쓰, 쓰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, 그 신호 주고받는 간격이 짧다는 건 조금 더 정확하게 쫓아간다 이 말 아닐까요? 그렇다고 알고 있습니다. 혹시 좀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알려주세요. 잘하고 다 알겠어요. 그냥 뭐 아는 만큼 아는 거죠. 빠집시다. 음.
와, 피닉스 되게 많이 날라온다.
아이씨.
에프 십사 저거 못 잡나? 나 잡을 각인데.
어, 잡았네. 나이스. 형님 그 방향으로 쭉 빠지세요. <laughs> 다이브 할 건가? 아무튼 파이팅. 그 결대로 쭉 빠지세요. 가능하면.
어, 이번 판도
아, 저 공항 방향에 에프 십사가 너무 많아요.
음. 음.
근데 다 저, 제 쪽 보고 있어가지고.
야, 지금 사람들이 보니까 에프 십사 타고 저거 뚫나 보네. 십사를 엄청 많이 타네. 음.
근데 십사가 스토, 그러니까 부적 안 박아도 한 삼, 사 킬만 해도 이만 점씩 받아가지고,
예. 어. 이게 타기 편하다는 말이죠.
네, 엄청 편해요. 그냥 대, 대박 터져가지고 한 육 킬 하면은 막 삼, 사만 점 받으니까.
한 대 맞는데. 죽으네, 저. 뭔가.
어씨.
에헤이 에헤이 노린 건 다 죽는구만.
<laughs> 아, 내 뒤에 하나 더 있어.
위에 뭐 있는데.
F 십오 하고.
아, 아, 죽었네.
받아들여.
아, 아까워라.
아, 이제 그걸 왜 같이 죽냐. <laughs> 내가 훨씬 먼저 쌌는데. 아, 진짜.
적팀 피닉스가 없나 보네요.
미국은 있는데 쏠 친구가 없나? 얘는 아무나 하겠지. 한 발, 피닉스 한 발은 놔둬봅시다. 어디에 쓸 데 있겠지. 스페각인데 사실. 스페로 까면 바로 죽네. 음, 그치. 그래도 뭐 잡았을 됐다. 음.
음, 십이 점 영이 안 보이네요. 에프 이십밖에.
적군해요.
이거, 이거 잡. 아, 좀 잡아봐. 씨. 아이, 좋고. 마치 자동 투사해보자. 뒤에 뭐 붙었어. 조심해. 그렇지. 살기만 하면 내가 도와줄게. 오케이. 음... 아직 피닉스 한 발이 남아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? 나한테 써야 되나? 역시. 자, 근접 피닉스. <laughs> 과연. 자, 피닉스 킬 직관 들어갑니다. 뚜뚜뚜뚜뚜 팀 킬 할 수도 있겠다. 재수없으면. 오케이. <laughs> 마무리. 오케이.
맙소사.
음,
너무 좀 진짜 무슨데요.
잘하면 되겠다. 아, 이게 안 되네. 토네이도 저거 뭐야? 조심해. 음... 사와일 한 발. <clears throat> 멀어지네. 도망가네. 형이상 미사일 있으세요? 아니면 제가 합니다. 어, 턴한다. 총이상일 거 맞겠는데? 아니면 내 거. 아, 기마치. 어, 기총 맞았네. 자, 다음에 십일 점 삼. 십일 점 삼.
폭격기.
음,
폭격기 막 여섯 시간씩 들어가잖아요, 이거.
사실상 조기경보가 아닐까요? 레이더도 가장 좋으니까 <laughs> 썬더 내에서는.
그쵸. 레이더 좋고.
<laughs>
가까이 있는 애부터.
네, 사실 썬더 내에서 뭐가 정상이고 부정상인지 따지기가 어려운 게 어, 어, 얼마 전에 레이더 고쳐진 거 그것 때문에.
아, 진짜 그 한동안 그 이상하게 나온 데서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그냥 서버 문제인가 했는데. 어, 팡님 드셨어. 아, 아직 굶었어요, 저는. 팡님 어디서 그렇게 잘 먹는 거야? 아, 위험한데 쏘시네. <laughs>
저거 꼴박한 거 도대 피닉스 패다가 한 걸로 하죠.
아, 저거 나 때문, 나 때문인 것 같음.
<laughs> 아, 뭐, 뭐, 무튼 그런 걸로 하죠.
나 때문일 듯. <laughs> 에, 그런 걸로.
아니더라도 그런 걸로 해야 돼.
어. 아, 진짜.
<laughs>
애들 그냥, 그냥 고의 가지.
어,
응? 버텨가지고.
아, 씨.
아, 저거 암,
적진 한복판에서 스페 F 맞고.
에스트먼트.
음. <laughs>
저, 저 암난 같은데? 아, 에프 십오 꿀이에요.
음, 에프 십오요?
<laughs> 해리어도 해리어인데 에프 십오 꿀이에요.
아, 그런가. 그 생각 못했다. 죽었고.
그,
어, 타이거 샤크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음.
보고도 에프 십육 잡아주고 싶은데.
아, 이거.
이열입니다만.
모르니까 됐다. 그치. 스페 쏠려다가 맞을 것 같았어. 스페 안 쏘고 그냥 나왔었어. 물뚱물뚱 맞을 것 같아 보이더라. 오늘 아군들이 좀 하는데요. 팀빨이 되는데. 응. 우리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정신 차리고. 응. 음. 음, <laughs> 뭔 뜻입니까? <laughs> 늑구야 너나 잘해 이건가. 음, 알겠습니다. 죽었고. 어우, 잘하는데. 음. 음. 너는 맞겠네, 각이. 가까워질 것 같은데. 음. 남은 저기, 어, 아직 네 대나 남았는데.
아이,
걔 말고도 몇 대가 더 있나?
이 자식이.
아, 저 온다, 온다. 음. 시모분이 버티기만 해봐. 내가 일단 쌓아놨어. 버티면 돼.
맞았는데 왜 안, 안 죽고 살아있냐? 손님 그것도 잡았죠. 오케이. 그러면 두 대는 갖고 한 대 남았겠는데?
아, 요새 기총 쏘는 게 재밌어.
음, 기총각을 내다니 끝났네. 음. 한 대 남은 것 같습니다. 한 대.
음, 다른 기총은 모르겠는데 에프 십육은 너무 기총각을 잘 돼가지고 약간.
그냥 캐들링 벌커는 그냥 쏘고 있, 있는데 저기 지나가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 보통 그래 쏘는.
아, 저 요즘엔 무예강권 써요. 저랑 마주보고 있... 아, 여기 한 대 있어요?
아, 오케이. 아, 수 이십오네. 수 이십오는 칠십삼 없는 애들이 없을 건데. 다 있는데.
캐논 칠십삼 했어요.
다 있어.
아, T, O, T, 비엠인가?
다 알 칠십삼 있는데 알 육십이 없는 애가 있죠. 가끔 보면. 다섯 발이면 적을 죽이기 딱 좋은 발이지. 아, 뭔지 압니다.
아, 못 잡았어.
그 수 이십칠인가 미그 이십구인가 그걸로 뭔지 그죠?
<laughs> 얘 좀 잡아줘. 아무나 해줘.
가고 있어요. 음.
몇 번 안 남았을 때 잡았잖아요.
예. 그 자기 스승이었다 그러던데. 예.
그게 아닌가?
아, 근데 카자흐스탄 사람들 한국인 많이 닮았더라. 어? 응.
아, 많이 닮을 수밖에 없어요.
예.
그 몰랐는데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저희 나라 사람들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
그쪽에 고려, 예. 예. 아니, 그 단군 이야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 뭐, 그 이야기 듣고 신기하더라고요.
뭐지? 얘 혼자 남은 거예요?
오케이, 어씨, 감사. <laughs> 예.
그 누구님 한 이쪽 방향에 팬텀 있다고 떠요.
어디에, 어디요?
핑 찍어놓은데
저기요? 음.
저 연료가 없어가지고 전할게요.
네, 끼워놨어요.
에프 포에 팬텀으로 뜨긴 했어요. 알더블유알에.
딱 갔는데 아이스텀. 참, 암난 날라오고, 씨.
<laughs>
승님, 나는 이렇게 암살하는 거야. 이러면서. 어.
전 늑구님 믿어요. 이제이터.
가자. 음... 패스하는데. 보니까. 폭탄 던지는 것 같다. 그러네. 로켓인가?
네, 팬텀들은 죽더라도 패스하자 마인드가 커가지고 대부분.
네. 자, 다음에 십일 점 삼 갑시다. 끝. 주워 먹기 잘했다.